자, 이번엔 대칭이동에 대해서 할 거예요. 대칭이동. 삼 콤마 이가 있다고 할게요. 자, 얘를 X축 대칭하라. 자, 다시 이 점을 X축 대칭하라는 얘기는 X축을 중심으로 접으란 얘기거든. 그 얘기는 어떻게 하냐면, 자, X축 대칭은 X축에 수직을 날려. X축 대칭은 X축의 수직을 날려. 그런 다음에 달려온 길이만큼 또 달려가면 돼. 자, 이게 바로 X축 대칭이야. 자, X축 대칭을 하면 좌표가 어떻게 될까요? X좌표는 똑같고요. 위로 이만큼 올라갔던 건 밑으로 이만큼 내려와요. 그래서 마이가 돼. 자, 결론. X축 대칭은 Y부호 바뀐다. 자, X, Y가 있어요. 자, X축 대칭할 거예요. 자, 그럼 누구 부호가 바뀌어요? X축 대칭하면 Y의 부호가 바뀔 거예요. 이렇게. 잘 안 보이나? Y의 부호가 바뀔 거예요. 자, 요번에는 이거를 Y축 대칭해 볼게요. 자, 삼 콤마 이를 Y축 대칭한다는 얘기는 Y축의 수직을 날리고요. 또 달려간 길이만큼 또 달려가면 돼요. 이렇게. 자, 요게 Y축 대칭이에요. 다시 Y축 대칭은 Y축의 수직을 날리고 달려온 길이만큼 달려가요. 자, 이게 Y축 대칭이에요. 그러면 얘는요, Y좌표는 똑같아요. 높이가 이니까, 그쵸? 자, 이쪽으로 삼인데 이쪽으로 삼 갔으니까 마 삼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조금 결론부터 얘기하면 X축 대칭은 X축 대칭은 Y부호 바뀌고요. Y축 대칭은 X부호가 바뀌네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원점 대칭은 뭐냐면, 원점 대칭은 삼 콤마 이를 원점 대칭할 때는, 자, 원점에 선을 그어요. 원점에 선을 그은 다음에 또 원점으로 달려간 만큼 선을 또 그으면 돼요. 달려가면 돼요.
자, 이게 원점 대칭이에요. 근데 원점 대칭은 잘 생각하면, 자, 봐보세요. Y축 대칭한 다음에 X축 대칭하거나 아니면 X축 대칭한 다음에 Y 대칭한 다음에 Y축 대칭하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원점 대칭을 하게 되면, 원점 대칭을 하면 부호가 다 바뀌어요. X축 대칭 후 X축 대칭 후 Y축 대칭하거나 아니면 Y축 대칭한 다음에 X축 대칭하면 되니까 부호가 다 바뀌는 거예요. 자, 그럼 다시 여기 정리하면 Y축 대칭하면 X부호 바뀌고요. 원점 대칭하면 부호가 다 바뀌어요. 자, 이제 두 개가 더 남았는데요. 하나는 Y는 X 대칭이에요. Y는 X 대칭. 자, Y는 X 대칭은요. 자, 이게 Y는 X예요. 자, 여기 점이 있다고 해볼게요. X, Y가 있다고 해볼게요. 자, 얘를 Y는 X 대칭 어떻게 한다고요? 그러면 Y는 X에 수직을 달려주고 달려온 길이만큼 또 달려가면 돼요. 자, 이게 바로 Y는 X 대칭이에요. 되셨죠? 자, 그 요 좌표는 어떻게 될 거냐요. 자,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결론부터. 결론부터 얘기하면 X값과 Y값을 교환하면 돼요. 그러니까 X가 Y 되고 Y가 X 돼요. 증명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굳이 하자면, 아이, 이거 안 하면 좋겠는데. 별거 없거든요. 굳이 하자면, 증명을 굳이 하자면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합동이에요. 그래서 그래요. 그 전에 이 동글이랑 동글이랑 합동이거든요. 그 이유는, 그 합동인 이유는 R, R, 그 다음 어떻게 돼요? S, 아니다. 그렇게 할 필요 없겠다. 자, 요 길이 보이시나요? 자, 노란 길이 공통 같다. 자, 초록 길이 같다. 끼인가 구십 도 같다. 자, 그래서 요, 요 두 놈이 동글동글이 합동이에요. 자, 동글동글 합동이니까 당연히, 당연히, 어, 요거 어떻게 표시하지? 요 별하고 요 별, 빗변이 서로 같겠죠. 그 다음에 요각이 어떻게 돼요? 합동이니까, 요 동글동글 합동이니까 여기가 별, 아이. 자, 세캄이 세캄이면, 자, 세캄이 세캄이면 이 세모 어떻게 돼요? 세모는 사십오 마이너스 세캄이. 얘도 어떻게 돼요? 사십오 마이너스 세캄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 R H A, 자, 여기도 구십 도죠. R H A 합동이에요. 자, 그러면 결론 끝. 요 길이 얼마죠? Y죠. 요 길이 얼마고요? X죠. 자, 그 요 길이 얼마나요? Y. 요 길이 얼마라고요? X. 그럼 좌표 어떻게 돼요? Y, X. 자, Y, X. 자, 그래서 X하고 Y하고 바꿔주면 돼요. 자, 책에 보시면 오른쪽에 조그맣게 나왔는데요. 자, Y는 마이너스 X 대칭도 있어요. 자, 요것도 같이 외워주세요. 그냥. 얘는 어떻게 하냐면요. X값하고 Y값 바꿔주는데요. 위치만 바꾸는 거 아니라 부호까지 바꿉니다. 자, 그래서 요거 다섯 개 꼭 이해 및 암기하셔야 됩니다. 백칠십 쪽 맨 아래 보시면 그림과 같이 나와 있고요. 백칠십 쪽 맨 아래 보시면, 요 아래 보시면 조그만 글씨로 요거 y는 마이너스 x 대칭으로 나왔습니다. 그거 형광펜 치시고요. 되셨죠? 요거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엔 도형에, 도형에, 자, 아까 점에 대해서 대칭이동한 거고요. 자, 이번엔 도형에 대해서 대칭이동 할게요. 자, 결국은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도, 대칭이동은요. 대칭이동은 점이나 도형이나 똑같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잘 봐요. 자, 이거 도형의 식이죠. 자, X축 대칭하면 어떻게 될까요? X축 대칭하면. X축 대칭하면 Y부호 바꿨죠? 그쵸? X축 대칭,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X, 마 Y 똑같아요. Y축 대칭하면 X부호 바꿨죠? 그럼 X, 마 X, Y. 원점 대칭은요, 부호 다 바뀌었죠?
마 X, 마 Y. Y는 X 대칭은요, X랑 Y랑 바꿔치기 했잖아요. 그걸 어떻게 표시하면 이렇게 표시해요. Y, x 이렇게 표시합니다. Y는 마 X 대칭은 자, 자리도 바꾸고 부호도 바꿔준다. 그래서 대칭 이동은 다행이네요. 점이나 도형이나 하는 방법은 똑같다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됐지요? 자, 그럼 실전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삼십칠 번이에요. 자, 대칭 이동하는 거예요. 자, X축 대칭한대요. 누구 부호 바꿔? Y 부호 바꾸죠? 그럼 마일 콤마 마삼. Y축 대칭하면 X 부호 바뀌죠? 그럼 일 콤마 삼. 원점 대칭하면 부호 다 바뀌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일 콤마 마삼. Y는 X 대칭하면 X 데이터랑 Y 데이터랑 바꿔치기 하죠. 그래서 Y 데이터 삼, Y 데이터 삼이 X 쪽으로 오고 X 데이터의 마일이 Y 쪽으로 와요. 바뀌어요. 자, Y는 마X 대칭은 자리도 바꾸고 부호도 바꾸고, 자, 마삼 콤마 일이 되겠습니다. 됐어요? 자, 자, 요거 실수 엄청나게 많이 해요. 실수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정신 바짝 차리세요. 자, X축 대칭은 Y의 부호로 바꾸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X축 대칭은 Y의 부호를 바꾸니까, 자, X, 자, Y의 부호로 바꿀 거예요. 마, 마 Y 플러스 팔은 영. 그래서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Y 플러스 팔은 영. 됐죠? Y축 대칭은 X 부호 바뀌죠? 그럼 마 X, 마 Y 플러스 팔은 영. 자, 이게 답이에요. 근데 아마 답지는 이렇게 안 나왔을 거예요. 요걸 바꿨을 거예요. X 플러스 Y 마 팔은 영. 이렇게 바꿨을 텐데, 자, 일단은 식을 대칭한 거에 집중을 할게요. 뭐 이거 못하는 놈 없을 거니까. 그쵸? 원점 대칭은 부호 다 바뀌죠? 그럼 어떻게 돼요? 마 X 플러스 Y 플러스 팔은 영. 됐죠? 자, 사 번하고 오 번 설명 잘 들으세요. 자, Y는 X 대칭 어떻게 한댔죠? Y는 X 대칭 어떻게 한댔죠? X를 Y로, Y를 X로 바꾸라고 했습니다. 그쵸? X를 Y로, Y를 X로. 자, 누구는 가만히 두냐면, 자, 계수는 바뀌지, 바, 계수는 바뀌지 않는다가 중요해요. 자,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계수는 바뀌지 않는다가 정말 중요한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무슨 말이냐면 잘 봐요. x 마이너스 y 플러스 팔은 영이 있어요. x 앞에 얼마 생략? 일 생략. Y 앞에 마일이 있죠. 그쵸? 이 일과 마일은 바뀌지 않는 거예요. 이거랑 잘 헷갈려요. 잘 봐요. 마일 콤마 삼을 y는 x 대칭하라면 삼이 일로 오고 얘 부호까지 다 끌고 오잖아요. 자, 이만큼 전체가 x 데이터예요. X 데이터 전체 마일을 바꿔주는 거고요. 자, 이 식에서는 계수는 바뀌지 않고 x와 y만 바뀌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답이 어떻게 돼요? 답이 어떻게 되나요? 일은 내버려 두고 x를 y로, 마일 내버려 두고 y를 x로. 자, 이게 답이에요. 자, 요게 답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계수는 바뀌지 않는다. 점에 대칭하고 헷갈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기는 x 전체가 마일이니까 마일이 부호까지 끌고 오지만 식은 달라요. 자, 그럼 오 번 해볼게요. 자, y는 마x 대칭 어떻게 돼요? X를 마y로, y를 마x로 바꾸는 거예요. 자, x를 뭐로? 마y로. 마이너스 내버려 두고 y를 마x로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그럼 마y 플러스 x 플러스 팔은 영. 자, 이게 답이 되는 거예요. 자, 대칭 이동은 딱 하나만 주의하시면 돼요. y는 x와 y는 마x 대칭과 고, 거기서 점과 도형에서 여기만 좀 헷갈리시면 안 돼. 여기만 헷갈리시면, 헷갈리지 않으시면 됩니다. 요거 일시정지 걸어놓고 헷갈리시면 다시 한번 들으세요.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자, 엑스축 대칭 y보 바뀌죠? 그럼 마 y는 X의 제곱 마x 플러스 이, y보 바뀌니까, 자, 그래서 식은 y는 마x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y축 대칭이면 누구 부호 바뀌어요? x 부호 바뀌죠? 자, 그래서 y는, 자, 여기 조심하세요. X 부호가 이렇게 바뀌었는데 제곱이 되니까 얘는 그대로가 돼요. 요 부분 중요합니다. 요 부분. 자, X 부호 바뀌었는데 제곱이 되니까 그대로가 돼요. 자, 그런 다음에 플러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답이 되겠네요. 이거 조심하세요. 원점 대칭하면 부호 다 바뀌죠. 마y는. 근데 얘는 x제곱 아까 안 바뀌는 거 얘기했죠? 플러스 x 플러스 이. 됐죠? 정리는 나중에 해요. y는 어, 할까요? y는 어떻게 돼요? 그러면 마x 제곱 마x 마이 이렇게 답이 되겠네요. 자, y는 x 대칭. x를 y로, y를 x로. 계수는 바뀌지 않는다. 계수 안 바뀌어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X는 y의 제곱 마 y 플러스 이. 자, 요게 답이에요. 요거 무리함수 되는데 무리함수 일 학년 이 학기 때 배워서 식을 여기까지만 스톱. 자, 오 번. 계수는 바뀌지 않아요. Y 대신에 마x, x 대신에 마y 대입이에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마x는 마y 전체 제곱. 그래서 얘 부호 안 바뀌겠죠? 자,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요렇게 되겠죠. 계수는 안 바뀌고 x는 마y로, y는 마x로. 자, 이거 정리하시면 정리하시면 마x는 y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이가 답이 됩니다. 자, 그래서 누구 중요해요? 사 번하고 오 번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초짜 때일 땐요. 됐죠? 자, 요거 하기 전에 먼저 x 마이너스 x 플러스 y의 제곱이랑 마x 마y 제곱이랑 같은 건 아시죠? 자, 그다음 또 같은 건 뭐예요? 마x 플러스 y의 제곱이랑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랑 같은 거를 꼭 아셔야 됩니다. 자, 요거 필기 필기하시고 이해하세요 꼭.
자, 그럼 들어갈게요. X축 대칭 Y부호 바뀌죠. 그럼 x 플러스 일의 제곱 Y부호 바뀌어요. 마y 마오의 제곱은 삼십육. 자, 요 부분 어떻게 쓸 수 있죠? 요 부분을 요 부분 어떻게 쓸 수 있어요? Y 플러스 오로 바꿀 수 있어야겠습니다. 됐죠? 자, 그럼 X부호 바뀌죠? 마x 플러스 일의 제곱 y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삼십육. 자, 어디 조심해야 돼요? 여기 또 바꿔야겠죠? 어떻게? x 마 일의 제곱 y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삼십육 해서 이게 답이 되겠고요. 원점 대칭은 부호 다 바뀌죠? 원점 대칭은 부호가 다 바뀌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마x 플러스 일의 제곱 마y 마오의 제곱은 삼십육. 그래서 답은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y 플러스 오의 제곱은 삼십육. 이렇게 되겠고요. y는 x 대칭은 y를 x로 x는 y로. 자, 그럼 어떻게 돼요? y 플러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삼십육 해서 나중에 이 두 개의 위치만 바꿔주면 되겠네요. 자, y를 마x로 x를 마y로 바꾸죠. 자, 그럼 어떻게 돼요? 마y 플러스 일의 제곱 마x 마오의 제곱은 삼십육. 그래서 어떻게? x 플러스 오의 제곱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삼십육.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 자, 됐지요?